대한민국에서 하나밖에 없는 유명한 강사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영광 받아주십시오. 목사님께서 9월 초에 집사님 간증을 하면 어떻겠냐 하시길래 저는 거절했지만은 저로 인해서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고 안수까지 해주신 데에서 저는 순종하는 마음으로서 간증하겠다고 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선 것이 영광이고 하나님의 축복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회 건축을 위하여 김동욱 목사님께서는 이번 엘리베이터와 교육관을 공사하는 데 대해 모든 교인들이 함께 참여하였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저는 70년 전 이전으로 대남교회가 생각이 났습니다. 초창기 대남교회는 대봉동에 주전하고 있는 미 8 공명대에서 천막을 얻어가지고 그 안에 교인들과 함께 예배 드리게 되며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천막에 모인 교인들이 몇 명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교회가 차츰 성장해 갖고 어느덧 교인들은 뜻을 모아 교회 건물을 건축하고자 소망하고 기대에 이뤘습니다. 당시 담임 목사였던 박강성 목사님께서 교회 건축을 위해 남자 교인들은 벽돌 보르고 한 장을 가져오고 여자 성도님들께는 자갈 한 양동이를 가져오라고 교회가 모였습니다. 그 당시에 신천 이 고수분지에는 물이 많이 흘러가지고 자갈도 많이 있고 모래도 많이 있었던 때입니다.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시절이었습니다. 특별히 기억이 남는 것은 1959년 태풍 사라의 교회가 천막과 종각이 날아가고 버렸던 것도 기억납니다.
그 당시 누님께서 삼덕 초등학교에 근무하면서 교회의 풍금이 너무나 안 된다 하길래 풍금을 하나 구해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풍금은 발로 발라가지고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음을 내는 것이 풍금입니다. 지금은 모두 다 전자올간이지만은 그 당시에는 전부 교회가 풍금으로서 노래를, 찬양을 인도하였습니다. 당시 찬송가를 불렀던 것이 지금도 기억나는데 247장 마음에 가득 찬 의심을 버리고 479장 외로운 인생길 가는 길이라는 이런 찬송을 부르면서 신앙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대남교회는 교세가 성장됨에 따라 분리와 통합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다 성지교회라는 새 이름으로 변경한 후 새롭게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게 지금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당시 대남교회의 주역들입니다. 저기 나오신 분들이 다 장로님이 됐는데 그 중에 유명한 한 사람은 아직까지 집사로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의 이지범 목사님과 정기창 목사님이 저의 제자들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목회 생활을 하시는데 그 당시 내가 고등부 부장으로서 영광스럽게 삼는 것이 이 두 목사님을 배출했다는 것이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의 사진 잠깐 보셨어요. 저 지금 사진은 왼쪽에 임성준 장로, 김성진 장로 그렇게 계시는데 저기도 그 당시 교회 주역들입니다. 1970년대 초로 알고 있는데 전부 장로님들이 그런데 지금은 다 천국에 가시고 남은 분은 두 분밖에 없습니다. 이정호 장로하고 김명원 장로 두 분인데 그 외에는 전부 다 하늘나라로 간 거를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태까지 떳떳하게 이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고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신앙을 나누자고 합니다. 황영 목사님이 시무할 당시 지금 이 뒤에 대백프라자지요. 그 당시는 이 동네가 대봉동 5구 121번지인데 이 대봉동의 일명의 두부촌이라는 곳인데 대구 시내에 구닦기, 양아치, 넝마주이 모든 그들은 이 동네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거기에 그 환경 속에서도 교회에 나오고 하나님을 믿게 돼서 탈선 안 하고 이렇게까지 지금까지 성장했던 것을 하나님께 자랑드리고 싶습니다. 황영 목사님께서 시무할 당시 지금의 대백 백화점 주차장에 예배당을 건축하였고 이것이 지금의 성지교회 건물입니다. 초창기 저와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분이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몇 분들이 지금도 여전히 건강하게 살아 계십니다. 특히 박승구 원로 장로님, 은퇴하신 김영국 장로님, 저의 후배가 되는 이필령 권사, 박승희 권사, 이태호 집사 아직까지 지금까지 같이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저의 신앙의 생활 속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로서 교회의 역사와 영역은 끝내고 이제 저의 개인 생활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가지고 8남매 중에 다섯째로 남자였습니다. 저의 위는 전부 다 여자들이었는데 다섯 번째 낳았다고 아들을 낳았다고 부모님께서 얼마나 저했는데 저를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귀하게 자라라고 그 당시 무당하게 나를 팔게 되었습니다. 옛날 사람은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끝에서 6.25 사업이라는 전쟁이 일어나가 저는 대구로 오게 되었습니다. 전쟁의 폐허망 속에서 저는 고아로서 생존하다가 하다시피 하는 것을 정말로 눈물겨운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속에서도 믿음만큼은 꼭 지키게 하겠다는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사업을 시작하면서 어쩔 수 없이 세상과 타협하기로 시작했습니다. 거래와 거래처를 위해서 사람들과 거래한 사람과 술도 마시게 되고 또 교제하기 위해서 그 이후로다가 이런저런 것을 많은 돈을 탕진하였습니다. 제가 생각나는 거는 욥기 8장 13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는 같은 다위와 같고 거룩한 자리에서 벗어날지어다가 그것을 전도 생각하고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요 거두시는 것도 하나님인 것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저의 신앙생활은 교회를 멀리하게 되고 신앙생활은 점점 해가지고 그때부터 회개를 하고 다시 교회에 돌아와서 새 사람이 되기로 저는 교회한테 하나님께 맹세하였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쫓겨 살아가는 동안 저의 몸과 마음은 차츰 병들기 시작하였습니다. 알다시피 저는 그 당시 지금 사진 나가는데 제가 좋아하는 것이 축구, 구기 종목 축구였는데 저게 심판 옷입니다. 세계 전국 세계 심판 자격증을 그 당시 따가지고 이 구기 종목이라는 것은 꼭 토요일 날이면 일요일 날 경기 있기 때문에 교회를 또 등하시하게 되었습니다. 활달한 체육인으로서 건강한 만큼은 남보다 낫다고 자부하였습니다. 지금 다 비치는 저 사진은 제가 축구팀을 이끄는 전신전화국 축구팀 우승 사진입니다. 그만큼 운동을 좋아했기 때문에 운동을 좋아한다는 것은 어쩌면 신앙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좋았던 제 건강도 차츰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심장병 조사진은 제가 항암 치료받기 전에 치료받기 들어가기 전 사진입니다. 저 당시는 머리가 많이 길었지요. 심장병, 고혈압, 당뇨병, 전립선 암기 사기, 신경경색 등으로 가진 오만 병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제 심장에는 현재도 기구가 꼽혀 있고 당뇨 수치는 매일같이 350을 넘고 매일같이 인슐린 주사를 맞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전립선 암 사기는 제가 이미 벌써 하늘나라로 갔어야 할 이상치 않을 것을 상태입니다. 한밤중에 뇌전증 발작으로 응급실에 실려간 것이 한두 번도 아니었고, 눈을 떠보면은 병원의 응급실이요, 또 떠보면은 병원의 응급실이었던 것을 저는 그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합니다. 최초에 또 당뇨병 환자 합방치료도 안압이 심화돼가지고 눈수술도 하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날마다 초췌해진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저는 낙심치 않고 하나님께로 떠납니다. 저 사진은 제가 자다가 응급실에 실려간 사진입니다. 저런 것이 세 번씩이나 되었다는 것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날마다 초라해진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히려 저를 낙심치 않고 하나님께로 더욱더 열심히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에게 일어나라 말씀하신 주님, 열두의 혈루병으로 걸린 여인을 치료하신 주님, 귀신 들린 자의 나병 환자를 치유해 주신 주님, 죽은 소녀를 향해 달리다굼 일어나라 말씀하신 주님, 히스기야의 수명을 15년이나 연장시켜 주신 주님, 저는 치유와 능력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제가 세상의 의학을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사람의 능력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더욱더 믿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제 수명은 언제까지 있는지 모릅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온 길을 마쳤던 바울처럼 저 역시 또 인생의 그 막바지에 다다르는 것 같습니다. 많은 질병이 저를 힘들게 하지만 오히려 지금까지 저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눈물이 나옵니다. 의사의 말에 의하면 지금 환자는 서 있지만은 뼈가 좀 암으로 퍼졌기 때문에 근육으로서 버티고 있다고 하는 저의 주치의사의 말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서가 있는 것도 참 축복입니다. 그래서 축복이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 어느 때인지 말로 할 수 없지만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저를 부르시는 그날 저는 기꺼이 그 부름을 순종할 마음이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 찬송을 많이 좋아한 게 있지만은 특히 오늘은 301장을 여러분과 같이 부르고자 합니다. 제가 이 301장을 부르실 때 가사를 생각하시고 1절은 제가 하겠습니다. 2절, 3절은 우리 같이 부르면서 끝날까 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오직 이루 말하랴. 자나 깨나 주의 뜻이 항상 지켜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소서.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얻었네. 물 붓듯이 부으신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엔 험한 골짝 지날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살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가까워 무거운 짐 주에 맡겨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하나님 품 안에서 끝까지 경청해 주신 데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정 집사님 연약하신데 보시다시피 약하시거든요. 우리 힘내시라고 다시 한번 큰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내려가세요.